힘들게 영어 표현을 많이 외워도 막상 영어 쓸 일이 생기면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생각이 나지 않아 답답하셨던 적이 있으실까요? 원어민과 대화할 때마다 한국어는 생각이 나는데 이걸 어떻게 영어로 바꿔 말하지? 말문이 막혀서 긴장이 되고 불안하신 적은 없으셨나요? 정말 마음 편하게 원어민 앞에서 생각나는 대로 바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현재 정말 중학교 수준의 영어 단어만 알고 있다 하더라도 더 공부할 필요 없이 원어민 앞에서 긴장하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막힘없이 영어를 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목표가 원어민처럼 틀리지 않고 완벽하게 말을 하는 것이 목표라면 이 영상은 맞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목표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영어 단어들로 생각나는 대로 막힘없이 말하고 싶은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모두 무료이며 하루에 5분에서 10분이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 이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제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멘토잉을 운영하고 있는 노정환이라고 합니다. 사실 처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고민들은 제가 직접 했던 고민들이었어요. 저는 한국에서 25년 넘게 시험 영어 공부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친구들과 라오스로 배낭여행을 떠났는데요. 그때 영국인 친구들과 같이 저녁을 먹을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그들 앞에서 한마디도 하지 못해서 땀만 뻘뻘 흘리고 한국으로 돌아왔던 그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랬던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과학적인 원리를 토대로 회화 연습을 해서 정말 영어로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 자유여행 가서 로드 트립도 했었고 호주 케언즈에서 한 달 정도 살면서 외국인들이랑 주방에서 일도 하고 오토바이 타고 여행도 다니고 즐거운 추억도 쌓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일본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달 정도 일을 하면서 다양한 원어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들과 등산도 가고 온천 여행도 가고 같이 밥도 해먹고 정말 여러 가지 재밌는 추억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멘토잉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난 5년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방법을 토대로 3,500명이 넘는 분들을 지도했고 10명이 넘는 원어민 분들과도 문제없이 의사소통하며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원리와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실게요.
집에 오자마자 게임과 인터넷을 하는 학생. 신기한 건 인터넷에서 대부분의 활동을 핀란드어가 아닌 영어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I can speak English, but I don't really understand how the grammar works, like the rules of the grammar, like what words belong where. I just like hear like which sounds good and I just put the word there, and mostly it's right.
인구가 500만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 그래서 핀란드어로 된 영화나 드라마, 게임 등은 많지 않습니다. 때문에 아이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영어로 된 TV나 영화를 보면서 영어 환경에 노출됩니다.
여러분, 영상에서 핀란드 청년이 문법을 공부하지 않고 그냥 들은 대로 쓸 뿐이에요. 이 말 하는 거 보셨죠? 어떻게 머릿속으로 문장을 만들지 않고도 이렇게 영어를 쓸 수 있는 것일까요? 이 페이지를 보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시려면 우리가 어떻게 기억을 하는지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요. 기억이 저장되는 방식에 따라서 서술 기억과 절차 기억으로 나눌 수 있고, 먼저 절차 기억인데요. 절차 기억은 영어로 procedural memory라고 합니다. 이 기억의 특징은 여기 스킬이라고 되어 있죠. 몸이 반복해서 자동 반사적으로 기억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절차 기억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 타는 것이 될 수 있겠죠. 자전거 타는 방법은 우리가 한번 익히고 나면은 자동 반사적으로 우리 몸이 그 자전거 타는 법을 알고 있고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반복 숙달 연습을 통해 이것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절차 기억은 우리 뇌의 기저핵 그리고 소뇌 부분에 저장이 되는데요. 어려운 용어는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반복 숙달로 저장되는 기억, 이런 절차 기억이 우리 뇌의 어느 부위에 저장된다 라는 것을 대략적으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선언적 기억이라고도 하는 Declarative Memory인데요. 이 기억의 특징은 말로 그 기억을 표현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의 수도는 어딥니까? 라고 물어보면 바로 서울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생각하고 그 기억을 머리에서 꺼내서 말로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기억을 선언적 기억이라고 해요. 여기서 핵심은 이러한 선언적 기억들은 우리 뇌의 절차 기억과 다른 부위에 저장이 된다는 뜻인데요. 자, 주로 전전두엽 부분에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절차 기억과 선언적 기억이 저장되는 장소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사실 인간의 기억은 이렇게 단순하게 기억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언어 학습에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다 인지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언어 학습에 있어서 이 두 가지 기억이 어떻게 의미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언적 기억은 머리로 생각해내서 단어를 말할 수 있는 그런 기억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법을 공부를 해서 뭐 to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 뭐 이렇게 외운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단어의 뜻을 외운다든지 이렇게 암기를 하게 되면 선언적 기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대조적으로 절차 기억은 생각을 거치지 않고 반복 숙달을 통해 우리 몸이 순서를 자동 반사적으로 기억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자전거 타는 거라든지 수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머리로 하나하나 생각해서 동작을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 기억을 해야 되지만 나중에 반복 연습을 하면 우리 몸이 기억을 해서 생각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할 수가 있게 되죠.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국어를 말할 때도 문법이나 이런 규칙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생각하지 않고 올바른 순서에 따라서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영어는 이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어의 말 순서, 그러니까 영어 어순이 한국 사람들에게 어색하기 때문이에요. 영어 어순이 절차 기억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그동안 한국에서 암기 위주, 그러니까 선언적 기억 위주의 영어 공부만 해왔기 때문에 이런 문법을 조합해서 말을 하는 영어 어순 연습이 안 돼 있어서 말문이 막힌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추가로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절차가 무엇이냐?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진행하는 일정한 순서와 단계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순서입니다. 순서. 예를 들어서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 역기 들고 있는 사람 보이시죠? 제가 예전에 크로스핏을 좀 했었거든요. 그때 데드리프트라는 역기를 땅에서 위로 들어 올리는 그런 동작을 배웠어요. 근데 처음에 어떻게 배웠냐면 옆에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무릎은 얼마나 굽혀야 되는지, 엉덩이는 얼마큼 내려가야 되는지, 허리는 어떻게 세워야 되고 시선은 어디를 봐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하나 꼼꼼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려주신 대로 그대로 하려고 했죠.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잘 되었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머리로 이 순서를 전부 생각하고 역기를 들려고 하니까 무릎 신경 쓰고 있으면은 허리가 막 잘못되고 또 자세를 좀 잘 잡았다 싶으면은 또 시선이 틀리고 이런 식으로 순서가 뒤죽박죽 몸이 이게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것을 일주일, 2주일, 3주 이렇게 하니까 그냥 딱 운동 시작하면 바로 그냥 뭐 생각할 필요도 없이 이 자세를 딱 완벽하게 잡을 수 있게 되었었거든요. 바로 이게 서술적 기억에서 절차 기억으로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한 가지 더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운전면허 자격증 대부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도 다 순서가 있어요. 아마 지금은 익숙해지셔가지고 이게 순서 이런 게 있었나? 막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처음에 문을 열고 자리에 앉아서 좌석 높낮이라든지 위치 조절하고, 그쵸? 그 다음에 안전벨트 매고 시동 걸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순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처음에 순서를 하나하나 머리로 생각하고 그걸 여러 번 연습하면서 반복 숙달을 했죠. 그래서 지금은 생각을 거치지 않고도 그냥 자연스럽게 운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약하면 절차 기억은 반복 숙달을 해서 머리로 생각하지 않아도 자동 반사적으로 순서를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영어 말하기에서 절차 기억이란 바로 어순을 연습해서 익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영어 말하기를 연습하는 방식은 이럴 거예요. 이건 내가 준 머그컵이야. It's the mug I gave you. 이건 내가 준 머그컵이야. It's the mug I gave you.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하면서 영어 문장을 통으로 암기하는 방식으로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외우게 되면 실제 상황에서는 생각이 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머릿속에 이건 내가 준 머그컵이야. 아, 이걸 영어로 어떻게 바꿔서 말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어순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바로 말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요? 문장을 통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한 단어씩 순서대로 절차를 연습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it 이것은 다음 뭐지? Is입니다. 그 다음은 뭘까? The 그 다음 mug 머그컵 다음 I 내가 다음 gave 준 다음 you 너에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바로 그 다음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직 연습을 덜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과정을 한 단어씩 말하는 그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 점점 빠르게 그 다음 단어가 자동으로 튀어나옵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it 다음으로 is 다음 the 다음 mug 다음 I 다음 gave 다음 you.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it is 다음 the 다음 mug 다음 I 다음 gave 다음 you. 처음보다 점점 빨라지셨죠? 그럼 지금부터는 잠깐 영상을 멈춰 보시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 단어씩 순서대로 말해 보세요. 만약에 좀 버벅이신다 하시면은 계속 반복해서 말하시면서 한번 익혀보세요. 자, 어떠셨어요? 여러 번 연습하니까 점점 단어를 말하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막힘없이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느끼셨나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통으로 내가 할 말을 영어로 번역해서 말을 하시는 게 아니라 한 단어씩 내뱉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연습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해야 머릿속에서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작업 없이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영어 어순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한국어 말할 때도 말이 그냥 자동으로 튀어나오죠. 내가 할 말 전체를 생각하고 말하지 않거든요. 왜 그럴까요? 한국어는 우리가 그동안 그만큼 많이 말을 해봐가지고 그 다음 단어 이런 것이 너무 익숙하고 모든 어순이 절차 기억화가 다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원어민한테 한국어 어순으로 말을 해보라고 하면 우리가 영어 버벅이듯이 원어민도 마찬가지로 버벅일 거예요. 그건 그들 입장에서 한국어 어순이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절차 기억을 연습하면 되는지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실전에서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챗GPT하고 구글 번역기입니다. 학습 도구들에 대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첨부해 두었습니다. 혹시 챗GPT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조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AI 아시죠?
AI에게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실제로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AI 도구라고 보시면 되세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무엇을 하시면 되냐? GPT를 친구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아무 말이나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GPT 창에 딱 첫 말을 영어로 말을 하려고 하면 첫 마디부터 아마 막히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뭐 예를 들어서 "야, 나랑 대화를 시작하자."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는데 "아, 이걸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하지?" 아마 이런 식으로 막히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글 번역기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나랑 대화를 시작하자." 이거를 검색을 하시면 정답이 나오죠. So let's start a conversation with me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그대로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외우는 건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던 방식이죠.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먼저 한 단어씩 말해보면서 순서를 익히시는 거예요. 보여드리면 이 문장을 보지 마시고 한 단어씩 내뱉어 보시는 거예요. Let 하게 하다, us 우리가, start 시작을, 하나의 conversation 대화를, with 함께, me 나랑. Let us start a conversation with me. Let us start a conversation with me. Let us start a conversation with me. Let's start a conversation with me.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서 실제로 대화할 때 말할 수 있는 그 정도 속도로 말하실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한 단어씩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단어의 뜻을 잘 모르실 경우에는 그냥 구글에 또 찾아보시면 돼요. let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너무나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자료들을 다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르는 단어나 문법이 나왔을 때는 찾아보면서 배우시는 거예요. 외워서 어순이 익혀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법이나 단어를 막 공부를 하시는 게 아니라 먼저 어순부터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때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이렇게 찾아보는 방식으로 보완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음 같은 경우도 한 단어씩 다 찾아서 들어보고 몇 번 따라 말하는 방식으로 익히시면 됩니다. 발음 기호 어렵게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여러 번 반복해서 입으로 따라 말하면은 발음도 숙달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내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답을 GPT에 입력을 하시면은 GPT가 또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훌륭하네요. 오늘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아마도 뭔가 뇌과학 관련된 것 같은데 제가 맨날 GPT랑 이런 걸로 뇌과학으로 대화를 하거든요. 요즘에는 이게 기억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뭐 아니면 다른 토픽이나 뭐 너가 탐구하고 싶은 다른 흥미있는 주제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되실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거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구글 번역기에 입력하시면 해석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대화 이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말을 하면 되냐? 아무 말이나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오늘 내가 먹었던 음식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오늘 내가 친구랑 만나서 했던 얘기에 대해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 아무 말이나 그냥 정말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던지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막히시잖아요. 막히면 아까처럼 찾아보고 어순 익히고 뜻 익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해 주시면 되세요. 저는 왜 이 방식이 좋다고 생각하냐면은 원어민 회화 수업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원어민 회화 수업은 이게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어순 연습이 잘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말하다 막히면 화제가 넘어가거나 그냥 뭐 원어민이 하는 말을 계속 듣고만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사실 원어민이 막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못 알아듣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GPT랑 대화를 하시면은 실제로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영어 회화 연습하실 수도 있고, 내가 리스닝 실력이 좀 좋지 않아도 충분히 이제 번역기를 활용해가지고 눈으로 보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내가 어순을 연습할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모든 게 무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어민 회화 수업 이런 거는 정말 그냥 한 달에 한 번? 내가 진짜 이게 실제로도 얼마나 늘었나? 체크하는 정도? 아, 저번 달에 비해서 내가 이번 달에 이만큼 실력이 늘었네? 그 정도 수준으로 활용하는 것을 저는 추천하는 편이에요. 물론 원어민 회화 수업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에서 이게 내가 어순을 충분히 연습할 시간도 별로 없고 이게 실시간이다 보니까 뭐 영어가 안 들리면 또 대화가 안 되고 뭐 이런저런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한 단어씩 말하실 때 머릿속으로 가상의 상황과 이미지를 상상해 주시면서 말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첫 키스 이런 기억은 한 번만 경험했는데 모든 것이 다 기억이 나죠. 그때 그 상황과 그 이미지, 냄새 막 이런 것들이 다 기억이 나요. 왜 그러냐면은 그 사건이 그만큼 감정적으로 강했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 한 번 경험했을 뿐인데 모든 것이 우리 뇌에 선명하게 저장이 돼요. 감정이라는 결국 생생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시각이나 촉각이나 후각이나 다양한 감각들을 동원하면은 더 많은 감정을 일으킬 수가 있고 그만큼 더 효과적으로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감정을 기억의 접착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가 더 강하게 감정을 느낄수록 더 강한 접착제를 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책으로 공부하면 금방 까먹는 이유가 문자만 읽고 외우면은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한 단어 한 단어 말하실 때 그냥 이걸 글자로 접근하지 마시고 머릿속으로 아, 내가 진짜 한국에서 어떤 상황에서 이런 영어 표현을 쓸까, 그것을 생생하게 그리시면서 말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 그래야 더 감정적으로 이 표현을 말하고 또 기억하기가 좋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 GPT고 뭐고 그냥 너무 귀찮다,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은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구글 번역기만 쓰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 여러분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한국말 쓰실 거 아니에요. 그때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을 한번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고 그 문장을 가지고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친구한테 어제 넷플릭스에 흑백요리사 봤어? 이런 표현을 말했다고 해볼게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생각이 나면 좋고요. 생각이 나지 않는다? 그럼 구글 번역기에 바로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어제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 봤어? 그러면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오잖아요. Did you watch Black and White Chef on Netflix yesterday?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이걸 그대로 외우는 게 아니라 한 단어씩 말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내가 넷플릭스의 그 흑백 요리사를 봤을 때 그 이미지들 있잖아요. 앞에 TV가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소파에 앉아서 그 넷플릭스를 보고 있었을 때 그 장면이 될 수도 있고, 최대한 생생하게 감정을 구체적으로 느끼시면서 한 단어씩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 Did 했어? You 너가 watch 보는 걸, black 검은, and 그리고 white 하얀, chef 요리사, on 뭐뭐에서, Netflix 넷플릭스, yesterday 어제, 이렇게 순서대로 한 단어씩 말해보시는 거죠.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점점 빨라집니다. Did you 하다 막히면 그냥 보시면 돼요. 아, watch였지. 오케이, 알겠어. 그럼 다시 did you watch? 그 다음에 뭐지? 또 막히잖아요. 그럼 또 보면 돼요. Did you watch Black and White Chef on Netflix yesterday? 이런 식으로 막히면 보면서 다시 말해보고 한 단어씩 느끼면서 말해보고 이렇게 어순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모르는 단어, 예를 들면 on 이런 거 어렵잖아요. on의 뜻이 뭐지? on, on의 뜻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은 다 나오기 때문에 다 들어가서 보시면 설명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 확인하시면 되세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알려드린 대로 최소한 하루에 딱 한 문장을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더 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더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시작도 하기 전에 그냥 하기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 문장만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더 할지는 그때 가서 결정하라. <laughs> 그러면은 쉽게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부에 부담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 꾸준히 할 수가 있어요. 한 문장 정도 이렇게 어순 연습하시는데 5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 먼저 내가 할 말 생각하고 막히면 번역기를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나서 한 단어씩 말을 해보면서 순서와 뜻을 익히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여기까지만 하셔도 됩니다. 내가 일상생활 하면서 일어나는 일들 중 그 중에서 한 문장 선택해서 매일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외국에 사나 한국에 사나 사람들 일상생활은 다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우리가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로 연습을 해야 더 생생하게 그 이미지랑 감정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나한테 일어난 일이니까. 그래서 기억하는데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 책으로 공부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아요. 만약에 내가 이제 추가적으로 대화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GPT에다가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GPT는 정말 질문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 아프게 뭐 질문 생각할 거 없어요. 나는 대답만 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GPT랑 같이 여러분이 대화를 하시면은 원어민 회화 수업 뭐 하지 않아도 충분히 저는 회화 연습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루틴을 매일 반복을 하시면 돼요. 내가 오늘 그냥 한 문장만 바꿔봐야지, 한 문장만 어순 연습해봐야지 해도 상관이 없고요. 아, 오늘은 시간이 좀 더 있으니까 GPT랑 한번 대화하면서 영어 어순은 더 연습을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이걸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되지? 그리고 복습까지 해야 되나? 뭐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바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이 100문장 정도를 막힘없이 말하시는 걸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한 문장 있죠. 아까 전에 그 문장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Did you watch Black and White Chef on Netflix yesterday? 벌써 10단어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한 문장을 연습했다. 그리고 이것을 100일간 했다. 그러면 10 곱하기 100이니까 100일이면 1000단어 연습이 끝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그런 표현들 있잖아요. 그것의 87.8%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1000단어만 제대로 우리가 연습해도 87.8%인 거예요. 그래서 1차 목표를 이걸로 삼으시는 거예요. 내가 1차 목표를 87.8% 구어체로 말을 하는 걸 목표로 하고 그 이상 내가 더 잘하고 싶으면 추가로 연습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어렵게 유튜브에 영어 회화 표현 이런 거 검색해서 추가로 공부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한국어를 영어로 이거 어떻게 말하지? 이런 질문을 하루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내가 밥 먹으면서 했던 말 이것도 되고 내 일상이나 원어민들 일상이나 그렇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들도 친구들 잘 만나고 밥 먹고 쇼핑하고 뭐 영화 보고 비슷해요. 그래서 따로 찾을 필요 없이 그냥 내 생활 속에서 쓰이는 한국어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말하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한 번씩 생각을 해보고 어순 연습을 해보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의 단어들은요, 거의 대부분 중학교만 졸업해도 암기가 되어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 보면 다 쉬운 단어들밖에 없습니다. It, 그건, but, 그러나, if, 만약에. 아마 대부분 여러분이 익숙하고 이미 알고 있는 단어들이 많을 거예요. 한국에서 중학교만 졸업해도 이 정도 수준은 다 암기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영어 표현을 더 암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암기가 부족해서 말문이 막 막히고 그런 게 아니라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도 영어 어순에 맞게 말하는 연습이 안 돼 있어서 말이 막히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걸로 막힘없이 말할 수 있는 연습만 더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설령 지금 보여드린 단어 하나도 모른다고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새로운 단어를 10단어씩 한 문장씩 익힌다고 해도 하루에 10단어씩 그냥 배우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한국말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하나도 몰라도 구글 검색어에 한 단어씩 다 찾아보시면서 아, 이건 이런 의미구나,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그걸 하나씩 찾아가시면서 배우시면 됩니다. 하루에 10단어 정도만 이렇게 숙달을 하시면은 100일이면 1000단어 금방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초보다라고 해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복습인데요. 여러분, 복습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구어체 표현들은 반복이 되기 때문이에요. 너 밥 먹었니? 너 어제 뭐 했어? 너 내일 뭐 할 거야? 이따 뭐 할래? 이따 뭐 먹을까? 이런 말들은 그냥 우리가 그냥 늘상 자주 쓰는 말이에요. 이런 표현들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하고 만약에 나중에 생각이 안 나면 그때 또 한번 찾아서 연습을 해보면 돼요. 오늘 내가 말로 안 나온다고 해서 걱정할 게 아닙니다. 그냥 한번 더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연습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생각이 나면 또 연습을 하고 이렇게 반복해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숙달이 되고 그러면은 막힘없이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까 전에 역기 드는 것이나 운전을 배우는 것이나 처음에는 다 생각을 해야 되지만 이게 결국에는 연습을 많이 하면 숙달이 돼서 생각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순서를 몸이 익히게 되듯이 영어 어순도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연습하면 숙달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연습하면 그냥 평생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내가 이렇게 연습을 한다고 했을 때 아, 어느 정도 수준으로 영어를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이게 잘 감이 안 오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은 영상이 있어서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어 말하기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국가들 중엔 북유럽 국가들이 많습니다. 과연 이들 국가들의 영어 구사 수준은 어떨까? 북유럽 국가 중 영어와 전혀 다른 어순과 구조를 가지고 있는 핀란드에 가봤습니다. 핀란드는 인구 500만의 작은 나라입니다. 사람들의 영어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 거리의 시민들에게 헬싱키에 대한 소개를 부탁했습니다.
So if you are a foreigner in Helsinki, I should say these two streets here. This is Aleksanterinkatu and the next is Esplanade.
In Helsinki, there is this part called Esplanadi, which is it's beautiful and I recommend it.
Joo. Helsingissä on paljon kaikkea kulttuuria. Ja
Itse asiassa englannin
Yes. Well, Helsinki has a lot of culture, a lot of nice restaurants.
Encuentro el mapa, a ver.
이번엔 시장에 가봤습니다. 식재료를 파는 상인에게 음식 만드는 법을 물어봤죠.
You cut a little bit here, the stem, and then you cut maybe one time in half, and then you fry it in the frying pan, because mushroom has a lot of water.
영어로 설명하는데 다들 조금의 주저함도 없습니다.
It's like a whole fish, tiny fish. And then we put some brown flowers on it, and then we deep fry it in the hot oil. And afterwards we put it on a pan and just put a bit of salt on it, and that's it.
국민의 70% 이상이 영어를 사용할 수 있고 교육 경쟁력은 세계 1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사용하는 영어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국내의 한 대학교 영어 연구소에 평가를 의뢰했습니다. 어떤 단어를 쓰고 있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었는지 알아봤습니다. 핀란드 사람들이 사용하는 영어 단어는 기본 어휘 중 2000단어 이내가 93%로 우리나라 중학생 수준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핀란드 국민의 80% 이상이 1000단어 정도 수준으로도 이렇게 유창하게 영어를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 정도 수준을 일단 1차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더 잘하는 것은 나중에 생각해도 됩니다. 문법도 신경 잘 안 씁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이걸 완벽하게 정확하게 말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어 말하기 연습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원리와 실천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쉬운 단어로 막힘없이 말할 수 있게 연습을 하면 원어민 앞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편안하게 내 생각을 막힘없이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영어 단어를 막 더 힘들게 외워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진짜 이렇게 어순을 연습해본 문장들이 너무 적어서 말이 안 나오는 것 뿐입니다. 오늘부터 100일간 딱 100문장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은 구어체 87.8%를 여러분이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로 편하게 부담 없이 하루에 5분 정도 시간 내서 구글 번역기 켜고 어순 연습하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더 잘하고 싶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각자의 목적에 맞게 더 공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문제가 있긴 해요. 바로 영어 listening입니다. 우리가 한 단어씩 발음해도 원어민들은 다 알아듣기 때문에 문제 될 건 없어요. 이렇게 It is the mug I gave you 이렇게 말해서 원어민들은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습니다. 왜 원어민들이 한국말도 안녕하세요 하면은 조금 어색하긴 해도 다 알아듣잖아요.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원어민들이 실제 상황에서 이렇게 또박또박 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어민이 말하는 대로 듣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원어민들은 It is the mug I gave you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하는 게 아니라 It's the mug I gave you 뭐 이렇게 뭉쳐서만 발음을 해요. 말 좀 천천히 하면 좋을 텐데 진짜 왜 이렇게 빨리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맞춰줘야죠. 그래서 당연히 듣지 못하면 이 대화가 쉽지가 않겠죠. 그런데 또 듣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아래 링크나 옆에 영상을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 내가 영어 공부하면서 궁금하신 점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영어 교육회사를 운영하고는 있긴 하지만 저는 모든 것을 숨김없이 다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궁금한 거 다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을 해서 전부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아무 질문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도움 될 수 있게 한번 영상 만들어 갖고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